안녕하세요. 더클래식필라테스 경주쌤입니다. 오늘은 스프링보드 오십 분 시퀀스를 준비했어요. 양손은 롤바를 잡고 무릎 살짝 접어 준비합니다. 척추는 반듯하게 세우고 롤바에 의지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무릎을 펴내며 꼬리뼈 말아서 골반 회전 느끼면서 척추 하나하나 바닥으로 누워봅니다. 호흡 깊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머리부터 끄덕 말아서 천천히 roll up 해줄 거예요. 자, 척추가 세워졌다면 다시 마시고 내쉬며 요가복이 바지 뒤쪽으로 벗겨질 것처럼 골반이 뒤로 굴러가는 걸 느끼며 아래로 다운하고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팔에 의지하지 않도록 머리 들고 가슴을 뒤로 복부를 강하게 수축하며 마지막에 척추를 세워냅니다. 이번에는 무릎을 뻗고 왼다리 위에 오른다리를 교차합니다. 오른 엉덩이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며 동일하게 한 번 더 천천히 진행합니다. 바닥에 내려갔다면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머리부터 말아서 김밥 말듯이 강하게 말아서 올라올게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해볼 거예요. 오른다리 위에 왼다리 크로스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천천히 척추 하나하나 바닥으로 닿을 수 있도록 해주고 한 번 더 마셨다가 내쉬며 코어 힘 가득 주고 흔들리지 않도록 올라옵니다. 각 동작은 삼 회씩 반복했어요. 이번엔 무릎을 접어 발바닥 바닥으로 해볼게요. 자, 척추 분절에 집중을 했었다면 지금 이 롤다운은 복부를 더욱 강하게 수축시키고 해볼 거예요. 뒤꿈치를 좀 더 엉덩이 쪽으로 당겨와서 준비합니다. 내쉬는 숨에 내려갔다면 그 상태 마시고 내쉬며 꼬리뼈부터 말아서 둔근을 강하게 수축시켜 올라옵니다. 양손은 팔꿈치 열어서 몸통을 쓸듯이 롤바를 당겨냅니다. 마셨다가 내쉬면서 팔꿈치를 밖으로 열어서 당겨줄 거예요. 십 회 정도 진행하고 천천히 호흡하며 원위치로 돌아올게요. 마지막 동작 발바닥 다시 멀리 뻗어낸 상태 팔꿈치는 접고 꼬리뼈는 말아 요추부가 바닥으로 닿을랑말랑. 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 왼쪽으로 찌르듯이 내려갔다가 허리가 닿고 오른쪽으로 다시 돌아왔다가 원위치로 돌아올 거예요. 한 번 더 갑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먼저 자, 복부 강하게 수축해서 요추부 바닥에 내쉬며 왼쪽으로 갔다가 원위치로 돌아오는 Twist around the world 진행했어요. 이 동작도 오른쪽부터 세 번, 왼쪽부터 세 번씩 진행을 했습니다. 오금에 걸고 누웠어요.
양손은 만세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상체를 들어서 무릎을 터치합니다. 마셨다가 내쉬며 골반을 들었다 놓으면서 반동 주지 않고 상체를 들어 올려요. 이번에는 양손을 포개어 한쪽 무릎을 터치합니다. 각 동작은 십 회씩 진행하고 홀딩까지 연결했어요. 상체 들어 두 다리 테이블 포즈 마시고 내쉬며 롤 바를 아래로 내려줍니다. 복부를 강하게 자극을 시키고 그대로 다리를 빼내서 bicycle을 연결할 거예요. 코어에 강하게 힘을 줘서 허리가 전만되지 않도록 주의하며 bicycle 삼십 회 정도 진행을 하고 반대로 reverse bicycle까지 연결해주면 하복부까지 단단하게 좋아질 수 있습니다. 천천히 일어나서 상체 숙여 휴식을 조금 취해주세요. 그리고 롤 바를 잡고 옆으로 하프 스탠딩으로 준비합니다. 오른손이 앞에 왼손이 뒤로 가게 양손 사이드로 잡았다면 어깨는 견상되지 않도록 낮춰서 보름달 모양으로 자, 왼다리는 멀리 뻗어냈어요. 호흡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왼쪽 옆구리를 강하게 수축합니다. 혹시 고관절 찝힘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무릎을 밖으로 접어서 동작을 진행해 주시면 좋아요. 지금 자극점은 왼쪽 옆구리라는 것을 잊지 말고 동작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해볼게요. 왼손이 이번엔 앞으로, 오른손은 뒤쪽으로 잡고 무릎과 발 뒤꿈치가 일직선상에서 발끝은 정면입니다. 골반이 전만 후만 되지 않도록 주의하고 승모근 과도하게 쓰이지 않도록 팔꿈치를 접어놨어요. 어느 한쪽 팔이 힘이 많이 들어가지 않도록 동작을 진행하고 마찬가지 한쪽 무릎, 한쪽 고관절 찝힘 통증 있으신 분은 무릎을 밖으로 접어내서 동작을 해주세요. 천천히 원위치 자리에서 일어나 볼게요. 자, 양손으로 롤 바를 터치하고 두 다리 단단하게 고정, 엉덩이는 좋은 상태, 가슴 들어요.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에 롤 바를 뒤쪽으로 당겨냅니다. 움직임이 크진 않고 가슴이 열려있는 상태, 어깨 관절 뒤쪽으로 열어줄 거예요.
와이드로 서서 스쿼트 연결합니다. 손은 거꾸로 잡았어요. 손바닥이 천정. 마시는 숨에 엉덩이를 뒤로 뺐다가 내쉬는 숨에 가슴을 내밀면서 엉덩이는 강하게 수축합니다. 다시 가요. 마시고 다운. 내쉬는 숨에 가슴 내밀고 엉덩이 힘. 마지막 한번 홀딩까지 연결을 해 주시고 돌아옵니다. 이번에는 롤 바 안으로 쏙 들어가 볼게요. 양손 통통한 볼에 롤 바를 터치하고 마찬가지 다리는 십일자 정렬. 자, 호흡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뒤쪽으로 밀어내 줄게요. 앞쪽에서 잡아 뒤쪽으로 밀어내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하게 광배근 자극까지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에는 옆날로, 새끼손가락 옆날로 한 세트를 더 진행해 줄 거예요. 견갑골이 훨씬 더 많이 모아줄 수 있어요. 모아질 수 있어요. 천천히 원위치 돌아와서 이번에 무릎 뒤 오금에 걸어줍니다. 걸음걸음 뒤로 와서 무릎과 발, 발목이 같은 라인에 있을 수 있도록 엉덩이는 뒤로 빼고 상체는 앞으로 숙였어요. 허리 잘록되지 않도록 복부 강하게 수축해주는 거 잊지 말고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엉덩이를 뒤로 빼내며 힙 힌지 해줄 거예요. 다리는 십일자 정렬, 무릎이 한쪽 방향으로 모이거나 열리지 않도록 해주고 허리가 잘록되거나 가슴이 앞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신경 쓰면서 동작을 해줍니다. 천천히 앞으로 다시 돌아가서 왼발을 밖으로 빼줬어요. 오른 다리는 중심을 잡는 용도로만 쓰고요. 왼 다리는 heel up으로 런지로 만들었어요. 마셨다가 무릎 접고 상체 숙여요. 내쉬는 숨에 다리만 뻗을 거예요. 마시고 무릎 접고 내쉬면서 엉덩이가 봉긋하도록. 오른 엉덩이가 체중을 오십 퍼센트는 쓰고 있고요. 왼쪽 엉덩이는 무릎을 뻗을 때마다 움직입니다. 발을 한번 바꿔줄게요. 왼다리 넣고 중심 잡고 먼저는 무릎을 접어 아래로 내려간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마셨다가 내쉬면서 밀어주기. 마시고 이때도 어깨가 말리지 않도록 가슴을 살짝 드러내 주시면 좋습니다.
천천히 원위치 풀어냈어요. 마지막으로 스트레칭 한번 할게요. 회원님들을 보드에 등을 대고 서게 하신 후에 무릎을 잡아줍니다. 호흡 마셨다가 내쉬면서 가슴 쪽으로 당겨 대둔근을 쭉 늘려줄게요. 이번에는 왼쪽 팔꿈치에 뒤꿈치를 걸어서 가슴으로 당기며 중둔근, 이상근 전부 다 늘어날 수 있도록 당겨주세요. 선생님은 선자세에서도 진행할 수 있어요. 먼저는 왼무릎 잡고 내쉬면서 가슴으로 당겨요. 그대로 오른손 오른쪽 팔꿈치에다가 걸고 무릎을 당겨서, 자, 조금 불편하신 분들은 다리 사이에 손을 쏙 넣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